자, 대박 기술. 대박 기술입니다. 대박 신기술. 아무도 모르는 기술. 보세요. 어, 앉기, 앉기, 앉기 누르고 바로 더블유 누르고 앉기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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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시면, 이건 일회용 기술이라서 한 번 쓰면 다시 못 가요. 그리고 앉기를 한 번 눌렀다, 이걸 한 번 눌렀다 이렇게 하시면 다시 못 가요. 보세요. 이렇게 가는 기술이에요. 앉기 컨트롤 한 번, 네, 한 번 썼다 그러면 다시 못 올라가요. 일회용 기술이에요. 일회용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맞추시고 여기 기둥에 맞추시고 더블유 가면서 앉기 점프 점프 하시면 돼요. 이것도 있고 또 뭐가 있나, 이것도 있어요. 그, 아허, 아 잠깐만, 잠깐만, 미끄 미끄 미끄러 미끄럽네요. 이것도 있어요. 보세요. 보셨죠?
혹시 시간 있어?
아닌데. 보세요. 여기서 앉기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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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보셨죠? 그리고 보세요. 여기도 여기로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보세요. 어, 창문 밖으로 나갈 것 같다 하실 때, 어, 뭐야, 너무 많이 두드려 쳤네요. <laughs> 창문 밖으로 나갈 것 같다 하실 때 네, 점프 이렇게 아시겠죠? 창문 밖으로 나갈 것 같다 하실 때 점프 이렇게 가시면 돼요.
또 훔쳐간 거야?
아, 잠깐만, 이거 누구야, 이거? 나와, 나와, 나왔다.
난 안녕 못해.
아하하!
에이! <laughs>
아, 저희
이 녀석.
냠냠.
냠냠냠냠냠냠.
야, 이거
이거 유튜브 각, 유튜브 각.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아, 문 닫힌다. 오, 걸릴 뻔했어, 걸릴 뻔했어.
난 안녕 못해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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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안녕 못해.
유튜브 가, 유튜브 가.
만원 말이야.
어, 우리 유튜브 나오겠다.
<laughs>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오, 온다, 온다, 온다!
진짜를찾아라.
도둑이 아니야.
아, 유튜브 각이. 아, 방금, 방금 기술 개쩔었단 말이야. 그 창문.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어, 다 절로 간다.
<laughs> 김민지 뭐하네.
오, 야, 잠깐만, 야, 다 따라오는데.
난 안녕 못해.
야, 이 개새. 야, 나와, 이 씨.
씨.